정서적 의사소통, 자신을 더 잘 표현하는 방법. 정서적 의사소통 기술을 습득하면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더 마음을 열고 우리와 더 가까워지게 될 것이다. 감정을 받아들이는 건 우리를 사람답게 만드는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이를 건강한 삶의 일부로 받아들인다는 것을 뜻한다. 너무 화가 나서 자기 생각을 전달조차 하지 못한 적이 있는가? 배우자 또는 자녀에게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가? 바로 이러한 이유로 많은 사람에게 정서적 의사소통은 초미의 과제다. 우리는 의사소통이라는 도구가 두 사람 간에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도록 해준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리고 이론상으로는 그렇게 하는 게 아주 쉬워 보인다. 하지만 대다수 사람이 이 과정을 완전히 익히지 않은 채 삶을 살아가고 있다. 일부 사람들은 단지 대답만 듣고 다른 사람들은 공격적인 말을 사용하며 또 다른 사람들은 비언어적 표현을 이해하지 못한다. 결국 의사소통은 단순히 송신기에서 수신기로 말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의 의사소통은 문제가 될 수 있다. 사람으로서 우리는 감정적 존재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행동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에는 분명한 감정적 요소가 함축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소통 방식을 습득하고 이해하는 건 관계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또한 의사소통이 더 좋아지면 자기 자신에게 더 만족하게 되어 자존감도 높아진다. 정서적 의사소통, 어떤 도움이 될까? 전반적으로 정서적 의사소통은 우리의 관계를 단지 더 쉽게 만들어주기만 하는 훈련이 아니다. 실제로 광고 회사들은 정서적 의사소통을 하나의 도구로 사용하기도 한다. 오하이오 대학교의 블레어 키드웰 박사가 수행한 것과 같은 과학 연구에 따르면 소비자의 정서적 반응을 끌어낼 수 있는 모든 캠페인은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치고 보다 나은 판매 성과를 거둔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갈등과 오해를 방지할 수 있게 된다. 정서적 의사소통은 우리가 인내심을 잃지 않고 단호하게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반대할 수 있게 해준다. 그리고 결국 이러한 태도는 합의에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된다. 대화 상대와 보다 나은 관계를 구축할 수 있다. 정서적 의사소통은 또한 더 오래 가는 신뢰의 유대를 형성하게 해준다.
자신이 느끼는 바를 더 명확하고 단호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된다. 대화 상대방에게 더욱더 공감할 수 있다. 이는 또한 우리가 비언어적 언어를 해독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우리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감정에 관해 이야기할 수 있게 된다. 이 경우 그 감정이 왜 그런 특정한 일을 하게 하였는지 설명할 수 있다. 기분이 더 나아진다. 때때로 우리가 느끼고 있는 것을 잘 표현하지 않으면 분노나 좌절 같은 감정은 그대로 묻혀있게 된다. 그런데 정서적 의사소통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교구실을 할 수 있다. 정서적 의사소통 기술을 어떻게 개발할 수 있을까? 먼저 정서적 의사소통을 개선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감정과 생각이 동시에 발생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다. 이는 심리학자 리처드 S. 라자루스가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하다. 우리가 화가 났을 때를 예로 들자면 이 경우 생각의 흐름이 더 빨라지고 무질서하게 흐르는 게 보통이다. 게다가 이러한 생각은 보통 불편함으로 분류가 된다. 따라서 때때로 어려운 대화에 직면할 때 어떤 말을 할지 준비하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다. 이 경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이 느끼는 바를 이해하는 것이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으면 다음으로 자기 생각을 단호하게 설명할 수 있게 된다. 의식과 정서적 조절. 불안 수준이 높거나 완전히 마비되곤 한다면 효과적인 연설이나 회의를 할 수 없다. 또한 모순, 분노, 고뇌 등에 빠져 있다면 상대방과 함께 어떤 일을 해결할 수 없게 될 것이다. 이 경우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자신이 느끼는 각 감정을 하나씩 분리해 보는 것이다. 그런 다음 그 감정을 인정하고 이해하고 전달해야 한다. 각 감정은 우리가 반드시 고려해야 할 나름의 목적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각각의 느낌과 감각을 조절할 수 있어야만 우리는 차분한 자세로 자기 생각을 설명할 수 있다. 공감 현실을 받아들이고 존중하기. 공감하는 연습을 하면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보았다가 다시 자신의 입장으로 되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처해 있는 현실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감정으로 우리 자신의 감정을 오염시키면 안 된다. 단지 그 사람이 겪고 있는 일을 파악하고 직관하고 이해하며 그것에 행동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공감하려면 관찰과 경청을 잘해야 한다. 때로 우리의 행동은 말로 드러나지 않는 현실을 드러내준다.
그리고 말하는 톤은 말하는 메시지 그 자체보다 우리에게 훨씬 더 많은 것을 말해준다. 따라서 주의를 기울이고 느끼고 행간의 의미를 읽으며 상대방의 감정 상태에 대해 동조하는 반응을 해야 한다. 신뢰의 언어. 정서적 의사소통은 좋은 정보 교환이 가능하게 해주고 신뢰를 가지고 대화할 수 있게 해준다. 따라서 대화 상대와 신뢰감을 형성하려면 나누려면 다음 사항을 고려해야 한다. 공감하는 미소를 지어보자. 하지만 억지로 미소를 지어서는 안 된다. 대신 상호 연결과 긍정적인 의미를 발산하는 미소를 지어야 한다. 머리를 끄덕여 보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고 또 그 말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릴 수 있다. 눈을 바라보자. 대화 상대방의 눈을 들여다보지 않고는 정서적 의사소통을 할 수 없다. 단호한 태도 효과적이고 정중한 의사소통. 단호한 태도는 효과적이고 정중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도록 해주는 하나의 능력이다. 이러한 태도를 지녀야만 더욱더 조화로운 대화를 할 수 있고 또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 기본 사항은 다음과 같다. 부정적인 생각은 한쪽에 접어두자. 자신이 느끼는 바와 말하고 싶은 내용을 신뢰하자. 자신의 진실, 필요, 생각을 잘 전달할 수 있어야 한다. 상대방이 자신에게 말하는 내용에 주의를 기울이고 적극적으로 경청하자. 감정이 우리의 관심을 빼앗아 가도록 두지 말자. 대답하기 전에 몇 초 정도 기다리자. 명확하게 말하자. 짧게 말하는 건 더 직접적이고 이해하기도 쉽다. 견해가 아닌 사실에 집중하자. 침착하고 긍정적으로 행동하자. 우리는 모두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을 개발할 수 있다. 단지 그것을 원하고 변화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기만 하면 된다.